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 랜동의 야구 찜! 아, 이거 또 생각지도 못, 오. 야, 이거 잠시만. 야, 이거 이렇게 또 수비 훈련을 이걸로 하나요? 체력 훈련이죠. 뭐 뛰는 거죠?
아니요, 수비 포구 연습입니다, 오늘. 예.
그, 막 이게 뛰어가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예, 예.
한번, 한번 여, 여주어 보시겠습니까? 야, 이걸, 아, 이렇게 또 할 생각을 또 했네요. 어, 이거 또 기발하네요. 예. 야. <laughs> 어, 스케치. 야, 좋네요. 야, 외야 펑고 훈련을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한다는, 저 처음 봤어요, 솔직히. 예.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이 신박한 기발한 아이디어네. 역광이라 잘 안 보이네. 어, 나이스 캐치. 어우, 잘해요. 이렇게, 뭐, 진짜, 어, 이런 경우들이 많았을 것 같아. 어. 예, 코치님들이 또 이렇게 좌로 우로 살짝살짝 옮기기도 하나 봅니다. 그래서 타구가, 음. 아우, 아, 너무 멀리 갔다. 오, 나이스 캐치! 오! 오, 나이스 캐치! 이름이 뭡니까? 박. 도건이. 오, 나이스 캐치. 주장? 어, 아까 그 주장이구나. 어. 야, 평소에 이렇게 다이빙 캐치를 열심히? 와, 역시 주장 다르네요. 어.
아, 나이스. 아! 끝에서, 끝에서, 글러브 끝에서 빠졌어. 야, 근데 진짜 추워요. 우리 선수들 지금 이게 손 입김 부는데도, 아, 진짜 추워. 아, 요번에 다이빙 안 했네요. 아! 앞으로, 앞으로! 어, 좋아요.